방어밖에 없다. 방어 올리자. 아, 아깝네. 저기 보자. 방어 또 올리자. 별 지금 3개인데. 아, 다이아몬드 3개인데. 지금 피통 아니면 저거거든. 방어가 짱이겠죠? 방어 갑시다, 방어. 그치? 좋아. 강철 몸으로 하자, 강철 몸으로. 강철 몸으로 했다. 헤비메탈. 버벙. 하! 뭘 줘? 샤인. 뭘 주는지 몰라. 저게 피 차는 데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타이밍을 잘, 저기 여기를 터트리면 요걸 깨면 뭐 죽는 거거든? 요 밑에 그거, 비밀 통로 있는 건데. 알리스타, 알리스타 잡고. 피통 6칸으로 늘었어요. 아까 꼭! 피통 6칸으로 늘은 거야, 그냥. 겁나 맞았는데. 아까 저기 묘비 같은 게 피통인가 봐. 나왔다 또, 어어어어어. 상자? 상자하고 사과 먹으면 되겠네. 다 먹을 수 있구나. 프리즈, 얼릴 수 있습니다. 얼리는 아이템. 왜 노래 안 해? 돈 내놔! 그렇지. 야, 벽 하나당 10원이야. 폭탄 있으면 요거 할 수 있네. 저 NPC 죽으면 어떻게 될까, 진짜? 죽여봐야겠는데? 죽일 수 있을 거 아니야, 딱 보니까. 저 묘비를 손대가지고 내가 봤을 때 올라간 것 같아, 피가. 이게 창. 범. 주인공 저 심장이 자기 심장이에요, 저게. 저 심장을 빼앗겼어.
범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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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범파라. 내려가자. 곧 있으면 어차피 내려가게 돼 있어. 내가 스스로 내려가겠다. 템포 좀 빨라졌고. 링은 뭘까? 액세서리. 능력이 뭔지 몰라. 함정이 많아. 저 함정 뭐야, 저거. 황금! 황금! 잠깐, 이러면 NPC 구할 수 있어. NPC 구할 수 있어. NPC 구할 수 있다. 드디어 NPC 하나 뭔가. 다음에! 어우! See you! See you, 로비. 오케이. 로비에서 봬요. 귀염, 귀요미. 그 다이아처럼 생긴 대충 찾아보고 있다고? 아, 그래? 아, 엄청 성능은 좋은데 한 대로 맞으면 깨진다고? 아니, 근데 성능이, 맞아. 이걸 깰 수 있었어, 이거. 하얀색 저 벽돌을. 원래 저거는 못 깨는 건데. 이거는 저거 next level 가던 건가 아니면 용잡으로 가는 그거였고, 던전이었거든? 오! 오케이. 역시 멀리서 때리는 게 답이야. 멀리서 때리던가 아니면 뭔가 다른 게 있어야 돼. 야, 이제 용은 그냥 잘 잡네. 그치? Dragon Slayer라고 불러주십시오. 아까 그 삽 있으면, 그치? 가죽 갑옷. 얼리는 거? 상대방 얼릴 수 있다. 얘도 얼릴 수 있어. NPC도. <laughs> 아씨, 웃기다, 이거. 창이 나을까? 아까 이게 나았지, 용 잡기에는. 이걸로 가겠습니다. 그 샵으로 이걸 다 깰 수 있나 보다. 그럼 돈 엄청 모을 수 있네. 오케이. 이 칼이 좋은 것 같아. 아까 용 그 3칸짜리. 근데 가야 된다. 또 빨간색이야. 먹는 게 좀 있어야 되는데 6칸인데. 황금 칼, 황금, Broadsword. 콕! 멀리서 써있다. 안 보이더라도 때릴 수 있거든. 야, 갇혔어! 유령 같은 녀석 저거. 피가 망했다, 씨. <laughs> 다이아 2개? 잠깐만, 다이아 2개면 체력 올릴 수 있어, 체력. New 생겼다, new. 아줌마. 기본 장비를 주나? 업그레이드. This item은 할 거예요. 당신의 chest에서 볼 수 있을 겁니다. Show in chest. 자, 다이아 2개인데 체력을 올리냐?
Hello.
다 살라고? 체력을 올리느냐 아니면 요건데 이거 2개 다 사?
Hello.
남진 않지. 피 올리러 우선은 피를 기본 세팅을 올린 다음에 저거 가자. 오케이. 문도 만든대, 문도. 아, 던전에서 나오는 아이템을 unlock하는 거라고? 아, 그래? 아, chest에서 나온다. 그 얘기가 그거였어. 지금 근데 돈이 아니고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풍성한 게 아니니까. 오케이, 오케이. 이게 저기에 있는 저 chest, 요 chest가, 그 chest가 저 뜻이잖아. 깨고, 딱 열면 여기서 이제 뭐가 나오는데 그것이 그거다. 그리고 저기에 <laughs> 아저씨 있네 또. 어어어어어 하는 아저씨 있네. 무빙이 좀 움직임이 자유롭지가 않아서. <laughs> 택이 뭘까? 가방이 늘어났다니, 소지품이 늘어났다. 원래 소지품 한도가 있나봐. 아직까지 소지품 한도에 대해서는 걸린 적이 없어서 모르겠다. 먹고 내려와야죠. 저절로 터집니다. 좋아. 저처럼 맞으면서 하는 플레이어들은 방어도와 체력을 추천드립니다. 오케이. 완승! 아이! 나는 미친 완승. 잠깐만. 나 창인데 왜 공격 안 돼? 공격도 그 순서가 아니고 약간 턴이 있어. 이런저런. 무슨 게임? 제목을 보십시오. 네크로맨서. 호이, 호이, 호이. 창이 좋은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창도 좋은데 그게 더 좋아. 좋아, 좋아. 보스 던전. Come on, baby. 호이. 딱 방청이님이 좋아할 만한 음식 먹을까? 오, 풀. 방청이님이 좋아할 만한 게임이에요, 저.
나름 약간 미니게임인데 은근히 내가 보기엔 아이작보다 솔직히 더 재밌다. 저는 그렇습니다. 저기 갈라졌다. 갈라진데 저거 비밀통로. 가자! 포탈! 40원이면 당신에게 뭘 주겠습니다 하는 건데 뭘 얻어갈까? 갑옷, 탑, 무기 있고 반지 있고 뭐 신발도 있네. 갑옷을 드는 게 낫겠지? 40코인이면 랜덤 아이템이 줍니다. 아우 좋아. 언제나 우리는 바디. 닭검이라고? 나 해버렸는데 body로. 나 엄청 얻어맞으면서 하니까 컨트롤이 안 돼서. 다음에 한번 넥스트 레벨. 밑에 미니맵이 있어요. 오른쪽 밑에. 근데 잘 안 빠진다. 자, 상인 있고 저거 뭔지 모르겠고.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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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러드. 피를 반칸을 만들면서 템을 줬는데 <laughs> 젠장 있는 거야. 어, 아니구나. 이거 아우 9kill 하면 아마 그거 줄걸? 피 줄걸? 야, 피 다 달고 <laughs> 피 다 달고 저거 다닌다. 아! 돈 20원 있는디? 아, 있는 건데 괜히 먹었네. <laughs> 피업되는 창. 토치 있었어, 근데. 괜히 돈 낭비한 거야. 피 반칸밖에 안 남아가지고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지금 갑옷이. 돈 또 모아야 돼. 까만 베이비! 한 방이네, 한 방! 아, 원래 한 방인가? 아, 맞아. 잠깐, 얘 한 방 아니었어. 오케이. 가야 됩니다. 폭탄! 도망 잘 갔고. 데미지 높아졌다. 피바라기, 피바라기, 창바라기. 헛! 데미지 높아졌습니다. 한 번에 2개 정도? 제발, 고기여라, 고기. 피 놓으시고. 아, 이상한 건데, 이건 뭔지 몰라. 능력이 뭔지 모르는데, 패시브 같은 능력이야. 오, 한 방 아니고, 얘한테는. 오케이, 다이아몬드 2개. 한 방 아니네. 킬킬. 피 찼죠, 반칸. 맞지? 흡혈 중. 10마리 잡으면 흡혈. 여기 열어보자. 여기 뭐 있으련다. 없어? 한 칸이야? 저기 뭐 있다. 상자. 어, 저거 뭔지 모르니까, 아이템. 하이! 아하! 저 문양을 기억해야 돼. 아까도 저거, 그냥 망했는데, 잠깐만.
Oh my god! 뭐하러 앞에 갔냐. 아씨. 아, 여기서 앞으로 가버렸어. 아, 바보. 올 때까지 기다렸으면 두 방을 때리는 건데. 로비로 가서, 자, 체력은 이제 더 이상 못 먹네? 상자가 두 개가 된다는 소린가? 야, 도복 준다. 저걸 아이템을 열어라 이거죠? 언락을 시켜라. 오케이. Reach scroll인데, reach scroll? 하나는 reach scroll이고 하나는 반지는 모르겠어. 거리 실패. kiting 실패지 뭐. 탓, 탓, 탓. 오케이, 다이아. 둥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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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따. 다이아몬드에다가 요것도 벽도 나왔다? 벽 안 뚫어짐. 아, 벽 안 뚫어지는. 아, 잠깐 폭탄 있구나, 내가. 그러면 이거는 같이 잡을 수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폭탄을 같이 놓는 거야. 봐. 여기서 이렇게 해갖고, 탁, 뻥! 그렇지! 근데 돈이 없으면, 맞아, 여기 가봐야 필요가 없거든? 돈이 없으면 보면 아까 대부분 돈이 든단 말이야. 조금 이따 돈을 좀 모아서 옵시다. 여기 보면 아이작으로 치면 비밀의 방인데, 뻥! 돈이 한 40원 있어야 돼. 뭐, 장비를 맞추려고 해도. 왼쪽이 상인방, 황금방. 팩이 있고, 그건데 돈을 또 더 모아야 돼. 아, 여기에 아까 폭탄만 있었어도 벽 깨가지고 먹는데 저거. 돈이 부족하다. 토치. 리듬 잘 맞추잖아. 밑에 바닥에 보면 그림이 보이잖아요. 저렇게 이렇게 이런 색깔로 그럼 돈을 많이 줘. 아, 실패하면 콤보 안 되고. 그래서 이게 필요합니다. 무빙할 때, 그러니까 리듬이 필요해. 아까 브로드 서드! 허이, 허이! 허이, 허이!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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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이리 와. 내가 가진 않겠어. 하! 52다. 오, 반지 나왔다. Ring of Luck. 아까 우리가 먹었던 그거군요. 풀었던 거. Ring of Luck. 그게 올라가. Luck이 올라가. 허이. 뭐 먹었어. 뭐야. 프로스트 머시기. 이게 뭐 그런 거겠지. 상대방이 나를 때리면 상대방이 뭐 빈결이 된다거나 그런 템이 아닐까? 템 여기서 솔직히 먹을 거 없을 것 같아요. 저기 가보자. 비밀의 방. 여기는 어차피 지금 내가 브론즈 소드를 먹고 있기 때문에 창보다는 브론즈 소드거든. 그치? 아까 열렸던 그 템. 우리가 언락시켰던 여기 가서 보자.
아, 이게 뭐지? 25. 이 자식이 나 지금 사과도 있단 말이야. 체력, 최고 체력 늘어나는 거고. 됐고. 오케이. 이 자식한테 그거 쓰면 딱인데. 폭탄 쓰고 튀면 되는데. 여기 이 방 자체도 황금방이잖아. 다음으로 강제 소환 되겠네요. 오케이. 이제 1단계는 그냥 누구, 어허이! 오, 용은 이제 뭐. 야, 봤지? 프로스트. 아, 사라졌어. 사라졌어, 사라졌어. 사라지네. 뭐 있나 봅시다, 방에. 목걸이가 사라지면서 다 얼려버렸어. 갑옷을 사는 게, 왕관 사볼까, 왕관? 왕관? 왕관 뭔가 사볼까? 또 좋아서 불러. 크라운, 뭐라 썼는데, 다, 요거 떴는데 못 봤음. 아, 한 대 맞으면 총, 뭐, 20 데미지야? 냉기부죠? 오. 하이, 하이, 어. 목이 날라감. 녹아서 노래 부름. 내가 봐서는 이거 심장 있잖아. 오, 야. 미끄러진다, 여기. 길이 뭐야? 순간이동. 아, 크라운이 그거구나. 맞으면 일정 확률로 뭐 그건가 본데. 텔레포트 한다. 아까 약간 크라운 쓰는데 텔레포트라는 글자 보여서. 빙판길 조심하세요. 우후! 우후! 좋아, 좋아. 크라운 깨지고 텔포. 오너라. 오너라. 허이! 다이아몬드! 드디어 두 번째 거. 허이! 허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게 없다. 이게 내가 봐서 심장 저거를 템포를 잘 맞추면 오래, 이 맵에 오래 있을 수 있는 것 같아. 미스가 많이 뜨면 내가 오래 있을 수가 없고. 우와, 뭐야, 이거. 아, 세 개 중에 하나 고르는 거였는데, 나도 모르게 <laughs> 손이 바로 거기로 갔습니다. 갑옷으로. 야, 나 문도에다가 지금 폭탄 맞아도 잘 안 죽어. 폭탄. 털까? 저기 상점? 상점 이거 폭탄으로 열면 되는데. 빠른 암호? 저절로 암호가 된 거야. 내가 하려고 한 건 아니야. 알리스타 잡고요. 사과 먹을까? 아, 기무스. 내려갈까? 어차피 지금 심장이 빨간색이거든. 내가 봐서는 저거를 심장을, 뭐야? 왜 피 달어? 피 많다. 나 피, 아, 저게 가방 효과. 뭐야? 먹어야 돼.
와, 무빙으로 피한다. 무빙으로 피하고, 와, 저를 Dragon Slayer라고 불러주십시오. <laughs> 무빙으로 피한 거 봤음? 무빙으로 피했음. 하, 하, 빠세, 빠세. 빨리, 빨리. 저기 다음 쪽으로 가는 거고, 지금 체력 물량, 체력 그거 있어. 자식이. 자, NPC 열어주면 좋은데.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오면 때려. 먼저 가지마, 내가. <laughs> 쟤네들 바보 됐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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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먹어, 먹어, 먹어. Left, left, right? 잠깐만, left, right? 오케이. 가방 때문에 체력 칸을 두 개를 가질 수 있었구나. 가방 때문에. 원숭! 원숭 6칸! 뭐야, 이거? 자, 여기서 폭탄을 하나 쓰고, left down. 오케이. 오, 다이아몬드! 다음은 3개다. 자, 열쇠를 찾으면은 NPC를 찾을 수 있어. 다이아몬드야, 4개. 오케이, 그거야. 상인. 150원이나 있어. 자, 이거 이렇게 템 볼 수 있는 거. 거기에, 아, 250원짜리! 이게 뭘까? 250원짜리? 25원짜리는? 오, 저 그냥 패시브. 금방 좋고요. 야, 뭐야. 오, 뭐라 써있냐? Ordinary bronze sword? 잠깐만, 이거 폭탄 있으면 하는데 250원이 없어서 저거 못하네. NPC 못 구하네. 흑요석검이라고? 뭐 흑요석검은 뭐가 좋습니까? 야, 폭탄 있다. 폭탄이다. 잠깐만. 폭탄이면 저기 뭐야, 상인 저거 다 깨. 얘 다 깨면 되잖아. 어허허, 250원 되려나 그래도? 지금 모자라네 그래도. NPC 죽이면 안 될 것 같은데. 분명히 뭔가 저주를 받을 것 같은데. 스펠렁킹가 거기는 보면 상인, oh my god, 못 먹었어.
Deep Blue.
Deep Blue. 뭐야, 듀오야, 듀오? 왕입니다, 왕. 뭐야, 왜 또 피가 달지? 처음에 시작하면? 무조건 자나? 뭔가 저주받은 느낌이야. 먹어야겠다, 피. 오씨, 이것도 뭐야, 이거. 이리 와. 어이, 뭐야, 쟤. 야, 말이랑 똑같아. 퀸이다, 퀸. 야, 폰. 쟤네들. 퀸이라고 멀리서 공격하고, 이 자식들이. 이리 와. 허이, 허이.
이 자식아. 뭐야, 깼어! 야, 일단 깼어! 돈 얼마 줘? 돈 뭐야? 아, 다이아몬드를 주는구나. 돈이 아니고. 야, 이게 바로 체력과 그것 때문에 지금 깬 거 아니야. 유후! 오, 1단계 깼습니다.
Dad was always coming and going on his adventures. But this time he seemed more excited. He said he'd found it, some great treasure. When I was older, I found the notes he left behind. Directions to a graveyard.
Direction is running.
Uncle Eli tried to stop me. But Dad had been gone for 2 years.
뒤에 저놈 누구지?
I had to find him.
얘가 어디로 떨어져. 제일 처음에 오프닝 보면 떨어졌는데 심장을 빼앗겨. 심장을 빼앗기고 이제 하는 건데. 자, you won! Run summary. 당신은 이겼습니다. 코인 210개. 로비로 가야지. 아, 얘를 unlock한 거구나. 이제 새로운 캐릭터. 오, 오케이. 우선은 오리지널 캐릭터로 좀 해봅시다. 자, 다이아몬드 9개야. Battle master. 여기 battle master. 얘가 NPC 구한 거 내가. 이제 존, 지금 보면 존 2까지 열렸어. 아까 존 1이었거든. 우선 여기서 무도가를 택할 것이냐.
Hey.
그리고 이것도 열어야 돼? 이거 남으면 열라 그랬지? 그러면 무도, 잠깐, 이걸 잘해보자. 계산을. 3, 2 열고, 3, 2 열고, 어때? 저거 무도가 살까? 무도가 안 어울리시. 무기 사요. 무기 없어! 무기가 없잖아, 지금 파는 게. 저거?
Hello.
채찍? 채찍 사? 아, 저 무도가 방어구가 데미지 2 되는 방어구인데, 피해량도 2다. 나도 그러면 데미지를 받는다 이거지? 그러면 뭐 살까? 지금 계산을 해봐. 오른쪽 거, 저 얼음 같은 거 하나 사고, 그러면 얼음 사고 반지 사면 4가 남는단 말이에요. 여기 뭐 상자 2개? 상자 2개 되는 거? 데우스님이 하면 뻘짓임. <laughs> 너무, 너무 리얼하게 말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살 거 다 사고 파밍해야 하는 게, 그래? 그럼 여기 있는 거 먼저 다 살까? 채찍, 업그레이드, 위프 업그레이드. 가방, hold to weapon. 두 개를, 잠깐만. Weapon을 두 개를 쓸 수 있다는데? 이게? 그 다음에 지금 6이란 말이야. 이게 계산 잘해야 돼. 무도가는 안 좋다. Take on deal double damage.
Take and DD damage다. 이거 먹어, 씨. 다음에 저거 먹자. 요거 하면 되잖아. Freeze enemy. 갑시다. 우리 one은 끝났으니까 2 도전? 아니면 one을 해가지고 더, 1D 보니까 보스가 아까 두 가지였거든. 아까 뭐야, blue, 뭐? Deep blue 있었고 하나 더 있었거든. 그쵸.